안녕하세요, 코스모스입니다. 얼마 전에 옷 정리를 하면서 생각해봤는데 문득 평생 하나의 브랜드만 입어야한다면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워낙 성격이 변덕스럽기도 하고 다양한 스타일을 두루두루 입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평생 하나만 입어도 되는 브랜드가 있을까 싶었는데 아무리 고민해봐도 정말 요만한 브랜드가 없거든요. 오늘은 저의 최애 브랜드 이 니들즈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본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네펜데스 편집샵의 산하 브랜드고요. 영상에서 워낙 자주 다뤘어서 오늘은 자세한 브랜드 정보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제품들이나 개인적으로 이 니들즈 브랜드를 입으면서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려고 하고요. 평생 입어야 되는 딱 하나의 브랜드, 이런 테마에 맞춰서 이 니들즈를 고른 이유가 뭐냐면 당연한 얘기지만 일단 너무 예쁩니다. 수염이랑 이렇게 머리를 기른 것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너무 평범한 건 좀 거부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그렇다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엄청 특이하게 입는 건 아니고 꽤 무난한 아이템 두세 개에 이렇게 포인트를 딱 줄 수 있는 이런 스타일링을 되게 좋아하는데 니들즈 브랜드는 뭐 아더에러나 캐피탈처럼 한눈에 봤을 때도 엄청 특이하다 이런 느낌을 내지 않아서 더 좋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tie-dye나 컬러를 많이 써서 되게 빡세게 나온 아이템들도 많이 있긴 한데 이런 감성진 디자인들이 있다 보니까 평소에 제가 원하는 포인트를 딱 짚어낸 그런 아이템들이 훨씬 많아요. 그리고 제가 보라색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렇게 튀지도 않으면서 대중적인 컬러는 아니라 좀 특이하기도 하고 살짝 포인트를 줄 때도 되게 활용하기 좋은 컬러인데 니들즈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 보라색 컬러를 종종 구매했는데 이게 제가 보라색을 원래 좋아했던 건지 아니면 니들즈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이 eggplant 보라색을 정말 예쁘게 잘 쓰다 보니까 너무 매력적이라 보라색을 좋아하게 된 건지가 되게 헷갈리더라고요. 생각해보면 좀 전자에 가깝지 않나 싶긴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요소가 나비 문양의 로고거든요. 재밌는 게 이게 브랜드의 정식 로고의 개념은 아니었고 니들즈 브랜드가 American culture에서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영화 이 빠삐용에서 주인공이 가슴에 나비 문신을 했는데 이게 너무 인상적이라 제품에 이 나비 로고를 넣었다는 게 처음이라고 해요. 이게 지금은 브랜드의 시그니처 이렇게 로고처럼 자리를 잡았다고 하고요. 왜 딱 그런 거 있잖아요. 무지후드나 기본 모자에다가 이 슈프림의 박스 로고 요거 하나만 딱 들어가도 아, 되게 슈프림스럽다 요렇게 느껴지는 느낌? 이 로고에서 오는 브랜드의 이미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라 이런 식으로 기본 아이템에 이 나비 문양 하나만 들어가도 이런 감성이 한 방에 생겨버리는 느낌? 문양이나 브랜드 이미지에서 오는 느낌도 되게 좋다 보니까 물론 제품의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 나비 로고가 제 마음을 또 설레게 해주지 않나, 여지없이 정말 대체제가 없는 그런 브랜드가 아닐까 싶고요. 니들즈를 딱 들었을 때 떠오르는 그런 브랜드의 이미지가 있는데 제 생각인데 이게 되게 다양하실 것 같아요. 어떤 분은 이 HD 트랙 팬츠, 흔히 벌룬 팬츠라고 하는 게 가장 대중적이다 보니까 이런 오버핏, 좀 bulky한 실루엣을 떠올리실 수도 있고, 어떤 분들한테는 이 시그니처 모헤어 가디건을 떠올리면서 narrow fit이나 부츠컷에 딱 로퍼 신고 되게 퇴폐적인 이 룩북의 이미지를 떠올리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저는 제가 소장하고 있는 옷들 때문인지 아니면 코디하면서 느낀 것 때문인지 시미즈 케이조님의 이 사진, 한마디로 되게 센스 있는 브랜드다, 이게 가장 먼저 떠올라요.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스타일이 좀 변덕스러운 편이거든요. 니들즈가 되게 다양한 스타일을 표현하기 좋다 보니까 이런 저의 취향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. 그렇다고 브랜드의 색깔이 막 흐릿한 것도 아니고, 어떻게 보면 이 니들즈라는 게 하나의 스타일이 돼서 다양한 스타일을 묶어놓은 느낌? 미니멀 룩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컨템포러리 스타일이나 뭐 아메리칸 캐주얼, 밀리터리스러운 이런 캐주얼 코디까지 다양하다 보니까 범용성 부분에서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최근에 신상으로 구매한 아이템인데 제가 봄하면 빠질 수 없는 요 데님 자켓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거든요. 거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라 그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를 소개해드렸는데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